강원도 내 유치원 방과후 교육사 가운데 민주노동조합 총연맹 소속 조합원들이 오늘부터 파업에 들어갔습니다. 임금을 올려달라는 건데요. 이번 파업은 내일까지 계속됩니다. 조휴연 기자의 보도입니다.
강원도교육청 앞입니다. 100명 넘는 사람들이 초록색 조끼를 입은 채 모여 있습니다. 민주노동조합 총연맹, 민노총 소속 공립유치원 방과후 교육사들입니다.
파업 현장입니다. 원래는 차량 2대 정도가 지나다닐 수 있을 만한 길입니다. 하지만 지금은 집회 참가자들로 가득 차 있는 상태입니다.
핵심 요구사항은 급여 인상입니다. 강원도와 경기도, 경상북도의 교육사들만 다른 지역에 비해 낮은 임금을 받고 있다고 주장합니다.
강원도 교육청이 말로 하니까 저희들 말을 방과후를 일찍 집에 가면 그 아이들 누가 봐주냐.
이에 따라 한 사람 앞에 한 달 20만 원씩 임금을 올려달라는 겁니다.
그렇죠?
이 같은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다음 달 초 다시 파업을 강행하겠다고 민노총은 밝혔습니다.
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나서서 거의 한 달에 20만 원 정도의 급여 차이가 나고 있고요. 그것의 가장 큰 문제는 일하는 노동자들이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는 것에 있고.
이에 대해 강원도교육청은 공무원 인상분 정도는 임금을 올려줄 수 있지만 민노총이 요구하는 수준까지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.
2022년도 공무원 임금 인상률이 1.4% 인상됐거든요. 그 노동조합 측이 저희가 그 1.4%에 해당되는 금액을 인상분을 제시한 상태입니다.
그래서 선생님들 너무나 대단하시고요.
강원도 내 유치원 방과후 교육사 250여 명 가운데 이번 파업에 참여한 사람은 150여 명입니다.
우리는 우리들의
당초 보육 대란이 우려됐지만 현재로선 보육에 큰 차질은 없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
어떠한 곳에서도 차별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.
비노조원들과 정교사들이 방과후 돌봄을 담당했기 때문입니다. KBS 뉴스 조휴연입니다.